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토요일 한 시 십일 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말의 시작이니까 다들 주말 푹 쉬시고 마무리하시면서 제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어, 다들 아시는 것처럼 외부적인 변수들이 하락의 요인으로 또 꼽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락의 요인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이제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고 어, 십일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달러가 강세에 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플러스 국채금리도 가-, 덩달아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시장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바이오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금리 결정이 십일월 칠일 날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결정에 있어서는 뭐 페드워치도 구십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 정도로 이십오 비피를 하락을 시킨다라고 했으니까 어, 우리가 금리 결정까지 오히려 계속된 박스, 박스 조정, 박스 조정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만 꼭 참고를 해주셔라. 그러면 미국 대선과 금리 결정이 일어난 뒤에는 모든 불안 확실성에 대한 부분이 해소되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반등세를 보일 수 있다는 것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를 해주시고, 지금 삼천당제약에 대해서는 문제점은 딱히 보이지 않아요. 뭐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승계에 대한 부분이 하나 있죠. 한 개. 승계로 인해서 뭐 항간에서는 뭐 주가 조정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할, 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뭐 이거는 누구에게도 확인을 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오히려 해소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어, 상승세를 빠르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은 명확한 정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끝나길 바라야 되겠고요. 그리고 첫 번째 지엘피 원에 대한 부분이 어, 우리가 기다리는 아이알비 승인에 대한 부분과 더불어서 일정적인 부분이 정확하게 나와줘야 되고요. 두 번째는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해서 푸-, 국내 품목허가 승인부터 먼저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가 짚고 넘어가, 넘어가야 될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왜 이것이 승인이 되면은 앞으로 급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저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매일 텍스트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소통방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 대응 전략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재료까지도 이렇게 다 정리해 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도움을 받아가야 되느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공일 사구삼칠 번으로 삼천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된다. 입장에 대한 비용이나 뭐 추가적인 금액적인 요구나 금전적인 요구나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고요. 플러스 이제 문자라고도 남겨주시면 삼천 플러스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문자로도 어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어 꼭 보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우선 첫 번째로 아이알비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패스에 대한 에스패스에 대한 아이알비, 어, 임상윤리위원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순차적으로 순항하고 있다라고만 얘기를 하는데, 뭐 추가적인 서류나 또는 보완 서류 이러한 부분을 요청을 안 했다라는 부분은 어 사실 시계열이 지났죠. 그렇기 때문에 승인된지 안 된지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 하지만 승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 그러냐 라고 했을 때는 아이알비가 그렇게 복잡한 시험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예를 들어서 당뇨병 환자들을 다 굶겨 놓고서요, 다 모아놓고 설탕물을 주고 나서 그 효과를 어, 입증하는 그런 단계다. 기초적인 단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통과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관계자분께서 직접적으로 에프디에이 접수를 시작을 하면은 임상 일정이 잡히거나 아니면 임상 접수를 하게 되면은 당연하게 뉴스로 이것을 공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기다려야 되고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로 알고 있는 S-Pass 같은 경우에는 비만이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수 있겠죠. 항암제나 뭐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삼천당은 구도를 잡고 있는 부분인데, 자, 우선 에스패스의 흡수율 같은 경우에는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잡고 있어요. 리벨서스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영 점 오 또는 오 퍼센트 정도까지도 이렇게 구간을 잡아놓고 있는데, 어, 월등히 앞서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 그리고 에프디에이로 진행이 되면 비스터디라고 얘기를 하죠. 신약 개발이 아니에요, 에스패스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하게도 이 임상에 대한 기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기존에 있는 약품, 약이랑 에프디에이를 받은 약이랑 승인을 모두 받은 약이랑 이 벌스 이제 S-Pass, 그러니까 에스패스에 대해서 뭐만 입증하면 돼? 동등성만 입증하면 돼요. 효과가 똑같냐 라는 것만 입증을 하면 되기 때문에 임상의 결과가 굉장히 빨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아이알비만 통과가 되면 기대감을 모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일리아 시밀러입니다.
아일리아 시밀러. 아일리아 시밀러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계약에 문제가 있거나 또는 뭐 최근에 암젠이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암젠에 대한 부분은 솔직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암젠은요, 어, 암젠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미국 정부에서 기각을 해줬던 부분은 암젠만이에요. 암젠만. 모든 것이 다 문제가 되더라도 암젠만 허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어, first mover가 아닐 수도 있냐라는 것에 대해서 우려감을 표명을 할 수 있겠는데 first mover는 맞다라고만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first mover가 맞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내 품목 허가 승인이 먼저 되고요. 국내 품목 허가 승인이 승인이 먼저 되고, 그리고 나서 리제레논에 대해서 소송건에 대해서 부각이 다시 한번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우리가 아일리아 시밀러를 어, 출시를 할 수 있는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예측을 하자면요. 캐나다사 파트너사인 캐나다의 파트너사인 아포텍스는 이미 어, 합의를 맺었죠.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법적인 구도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캐나다와 미국이 비슷하기 때문에 미국에 진출하는 것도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순차적인 부분으로 국내 품목 허가 승인 먼저 하고 소송에 대한 부분이 걸려오면서 어, 아포텍스에 대한 합의점이 부각이 돼야 된다 라고 시나리오를 짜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어, 프랑스에 대한 계약도 마찬가지로 뭐 계약권에 문제가 있는 거냐, 특허권에 대해서 뭔가 걸리는 거 있, 있는 거냐, 관계자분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부분은 문제가 없고 지금 어, 대표님께서도 나가 계셔서 계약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당연하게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와 줄 건데, 우선 문제는 기다림의 시간이죠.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기다림의 시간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앞으로 어, 앞으로 우리가 십일월 달 초는 넘겨서 대선은 넘기고 나서 어, 반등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저 같아도, 저 같아도요, 만약에 아이알비 승인이 완료가 됐어. 그러면 회사 측에서 뉴스를 낼 수 있는 입장이다, 시 기간을 조정할 수 있는 입장이다 라고 하냐면은 미국 대선 끝나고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미국 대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방은 제한돼 있어요. 무조건 올라가면 차익 물량 무조건 쏟아집니다. 하지만 어, 그 강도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는 시장이 좋을 때는 그 강도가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고려를 해봤을 때는 어, 조금 시나리오를 그쪽으로 잡고 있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겠고, 그리고 제가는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우리 주주분들 많이 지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쨌든 투자를 하는 이유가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인데, 제가 그래서 수익을 보실 수 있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종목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수익 종목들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수익률적으로는 뭐 저도 마이너스를 많이 봅니다. 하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수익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합계로 따져봤을 때는 수익이 나고 있다는 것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시초가 사타 매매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죠. 매일 한 종목씩 드리고 있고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량 수익이 나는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요. 시초가라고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나옵니다. 시초가라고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우진엔텍 삼 퍼센트 수익 구간, 어, 비에이치아이 성공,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도 이렇게 성공하는 모습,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는 조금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지만 조만간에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까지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로 소소하게 재미를 보면서 어, 삼천당제약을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러한 모든 것들 어, 우리 주주분들에게, 주, 주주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 금전적인 부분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공일공 칠오공일 사구삼칠 번으로 삼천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입장 링크 있으니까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된다. 입장비에 대한 비용은 절대적으로 들지 않는데, 자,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요. 더보기를 먼저 클릭하시게 되면요. 어, 정보방 입장 요청 링크가 있어요. 여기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조인 채널 누르시거나 채널 들어가기 누르시면은 입장 요청이 이렇게 오는데, 우선은 삼천이라고 인증을 해주셔야만 제가 승인 버튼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꼭 인증을 해주시고, 만약에 나는 텔레그램을 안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 라고 삼천 플러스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도 어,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꼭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